하나님이 적어도 여러분들의 애국심, 여러분들의 간절한 소원 절대 버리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성경책에 전신갑주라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지금은 영적 전쟁도 해야 되고 사상 전쟁도 해야 되고 빨갱이도 때려잡아야 되고 하나님의 역사대로 가면 분명히 빨갱이는 다 때려잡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만약에 빨갱이였으면 오늘 이 정도 들었으면 집에서 그냥 옥상에서 뛰내립니다. 그냥 깔끔하게. 차라리 빨갱이로 사느니 뒤져라! 자, 이번에 모실 분은 저하고 탕진국 때 제가 사회를 보는데 연설을 했다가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문재인 정권에 약간 피해를 보신 분입니다. <laughs> 말씀 한번 들어보면 똑 부러집니다. 김경재 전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경재입니다. 오늘이 설날이죠? 네. 아침에 차례나 아침밥 잘 걸게 드셨습니까? 아마 바빠서 적당히 드시고 오신 분도 많이 있으실 줄 압니다. 제가 오랜만에 조카들이 와서 저에게 밥을 차려줬는데 걸게 차려줬어요. 제가 한참 밥을 먹다가 얘야, 이 중에서 제일 싼 게 뭐냐? 제일 값이 적게 드는 게 뭐냐? 이게 쌀입니다. 밥이에요, 밥. 반찬, 뭐 미나리, 고사리 뭐 다 쌀보다 비싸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삼천리 반도 저 북단에는 아직도 대한민국 밥상에서 가장 싼 쌀밥을 제대로 못 먹은 이천사백만의 동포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상기하고자 합니다.
설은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가족, 가족이 모이는 가족 화목 날이기도 하지만은 가족이 없고 쓸쓸한 사람에게는 서러운 설이라고 합니다. 가난해서 가족이 이산돼서 자유가 없어서 자기 가족이 정치범 수용소에 있기 때문에 자기의 가정이 직장이 없어서 가난하게 사는 많은 사람들이 다시는 서러운 설을 지나지 않기 위해서 이 나라 정치를 똑바로 만드는 민주화를 만드는 그날까지 내년에 이 설에는 모두 다 행복하고 사랑스럽게 살 수 있는 그런 명절을 만듭시다. 문재인 정권의 잘못에 대해서는 제가 이러쿵저러쿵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우리 전 목사님의 말씀 다 하셨고, 특히 우리 김문수 지사가 그냥 빠삭하게 다 얘기하고 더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다만 이제는 문재인의 시대를 끝내기 위해서 정치투쟁과 대중투쟁을 동시에 해야 합니다. 정치투쟁은 야당이 하고 대중투쟁은 이 광화문에서 정부한 목사가 하십니다. 그런데 요새 정치투쟁을 한다는 사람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해요. 자기들이 마음대로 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따라올 것처럼 생각해요. 잘못된 거죠? 제가 여기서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자유한국당이 야권 통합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지는 지금 저 공천 작업은 아까 이언주 의원도 확실히 지적하고 갔습니다마는 우리 국민의사와 완전히 배치된 것입니다. 오늘 공개적으로 하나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아까 김종길 박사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저기에서 지금 통합의 대상으로 삼는 유아무개라는 사람, 이 사람이 주도적으로 야권 통합에 끼는 한 진정한 야권 통합이 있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민의를 대변할 수 없고 사일오 선거에서 우리가 위대한 승리를 가질 수 없다는 것을 그들에게 똑똑하게 알려줍시다. 그래도 목사님은 마음씨가 좋아가지고 자꾸 뭐라고 말씀하고 설득하고 그래갖고 공개해서 무슨 경선을 하자. 그 사람들 어림도 없어요. 웃기지 마라 이래요. 니들은 해라. 우리 하면 니들이 명분 때문에 우리를 따라오겠지. 그런 배짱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꾸준히 제가 목사님에게 저 사람들 말 안 듣습니다.
저도 그 국회에 얼마 있어봤습니다만은 국회의원들은 대하지에 구렁이가 몇십 마리쯤 있어가지고 목사님하고 계산이 다릅니다. 따라옵시다. 따라옵시다. 몇 번 그랬어요. 근데 마음씨가 좋아서 안 따라와요. 아, 그럼 난 간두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딱 도착해서 방금 앉으니까 목사님이 제 손을 딱 잡으면서 어이 김총재, 나 당신 말대로 하려고 했어. 아, 그랬어요? 나 몰랐어요. 어제 저녁까지도 한, 한 시간 오십 분짜리 중계를 쭉 보았는데도 그런 말씀 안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정부는 정, 정광훈 목사님 주도로 자유대연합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광화문의 칠삼, 십삼 혁명, 십구 혁명으로 시작된 민중의 일을 다 모아가지고 강력한 민주대연합을 만들어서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리고 문재인 정권을 합리화시키게 하기 위해서 적당히 삭발한 노릇하는 일부 야당의 짓거리를 때려 부시는 것이 역사적 과업이고 민족적 과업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내 말씀이 맞죠? 제가 이 전광훈 목사에게 배워서 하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끊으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민족적 제의가 마련된다면은 지금까지 야당과 자유한국당과 많은 사람들을 야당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호남의 민중도 민심도 돌아오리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보증합니다. 저는 호남 사나이 한 사람으로서 그들에게 명분 있게 무엇이 당신들에게 진정한 민족 사랑의 길이냐, 무엇이 당신들에게 진정한 애국의 길이냐를 설명함으로써 적어도 옛날에 우리 세력들이 그들에게 가졌던 최소한 십오 내지 이십 퍼센트의 국민을 뽑아내고 필요하다면 요새 왔다 갔다 하는 아까 김동길 교수가 말씀하신 안모 정치인도 쓸데없이 이리 붙어라 해서 민족 대연합, 자유대연합을 해가지고 문재인을 정치적으로 때려부시고 여기에서 광화문 세력이 함성을 질러서 사월 십오일에는 우리 역사의 새로운 출발점, 새로운 시월, 새로운 시대를 개선을 만들기 위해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할 것을 여러분과 함께 공동으로 다짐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 짝사랑도 시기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잘해주고 아무리 도움을 주는데 알아주지도 않고 뒷발 차버리면 따라가는 사람이 기분 나쁘잖아요. 그런데 좋은 길로 가고 우리가 생각하는 문재인이 끌어낸 그 길로 간다면 따라가야죠. 가는 길이 다른데 거리로 가지 말라고 해도 안 간다면 어떡하겠습니까? 니는 니대로 나는 나대로 가야 되지 않겠나 이 말입니다.
이게 어떤 사람이 개발한 건 모르지만 물방울 법칙이 있어요. 큰 쪽으로 휩쓸리게 되어 있습니다. 적어도 천만, 천오백만, 이천만 국민이 똘똘 뭉치면 대한민국 국회와 저 청와대를 백 퍼센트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숨 걸고 갑니다. 전광훈 목사님과 김문수 목사님이 선장으로 딱 서시, 아니다, 아까 전광훈 목사님은 살짝 빠질래 했는 것 같아. 같이 가실래요? 좋습니다. 고문도 모시고 가야 돼. 하여간 두 분이 앞장서 선장하시고 여기 계시는 우리 수많은 애국 국민들이 모두 선원이 돼서 지금부터 제가 구령하면 노를 저어서 청와대로 갑니다. 으이샤 으이샤를 해서 이 배를 태평양 바닥에 띄웁니다. 자, 갑니다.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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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가 띄운 이 배가 대한민국을 완전히 갈아엎고 오대양 육대주에서 전 세계인이 부러워하는 그런 조직으로 나갑시다!